첫 번째 동작은 전굴 자세의 가장 대표적인 파스치모타나아사나입니다. 이 동작은 우리 몸의 뒷면을 전체적으로 늘려준다고 보면 되는데요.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은 발이 벌어지지 않도록 11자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상체를 너무 숙이려고 어깨나 팔 쪽에 과도하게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고, 무릎이 불편하다면 무릎 뒤쪽을 살짝 구부려도 괜찮습니다. 이번에는 자누 시르샤아사나. 앞에 있는 동작이 우리 몸의 뒷면을 전체적으로 늘려줬다면 이 동작은 조금 더 하체에 집중되는 동작입니다. 아무래도 한쪽 다리를 접기 때문에 하체를 늘릴 때 조금 더 편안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척추를 최대한 반듯하게 펴주려고 노력해주고 목이 꺾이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팔에 과도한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합니다. 다음은 파리브리타 자누 시르샤아사나입니다. 이 동작은 측면 신장 운동이기 때문에 우리 몸의 광배근도 함께 늘려주는 동작입니다. 또한 팔을 넘겨서 발끝을 잡기 때문에 어깨 쪽에서 조금 더 신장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. 이 동작을 할 때 반대쪽 좌골 결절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유지합니다. 다음은 우파비스타 코나아사나. 이 동작은 고관절 주변 운동 중에 대표적인 자세입니다. 이 동작을 할 때 초보자들은 무릎 안쪽에서 통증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처음에는 과도하게 상체를 숙이지 않도록 주의시켜 줍니다. 이 동작을 할 때 좌골 결절이 바닥에서 많이 뜨게 되면 내전근이 더 많이 늘어나게 되고, 좌골 결절이 바닥으로 향할수록 햄스트링 쪽에서 더 많은 신전이 일어납니다. 이 동작을 할 때 너무 상체가 앞으로 숙이는 거에만 치중되지 않도록 주의하도록 합니다. 다음은 바타 코나아사나입니다. 이 동작은 발의 위치가 매우 중요한데, 가장 표준적인 자세는 뒤꿈치와 무릎이 위에서 바라봤을 때 일직선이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.
그리고 배꼽과 뒤꿈치가 가까워질 수 있도록 상체를 숙여야 하며 몸이 너무 동그랗게 말려서 목이 꺾이는 경우에는 허리 뒤쪽에서 통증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. 무릎이 바닥으로 향하게 하는 것이 가장 포인트이기 때문에 상체를 너무 신경 쓰기보다는 하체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합니다. 다음은 아르다 마첸드라 아사나입니다. 앉아서 척추 비틀기 하는 자세 중에 대표적인 자세입니다. 이 동작을 할 때 다리의 위치가 매우 중요한데 그 이유는 골반이 고정되어 있는 상태가 되어야 척추를 바르게 회전시킬 수가 있습니다. 또한 이 동작을 할 때 척추를 일자로 중립시켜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몸이 뒤쪽으로 기울어지게 되면 척추에서의 올바른 회전이 일어나지 않습니다. 또한 팔로 밀어내기 때문에 견갑골에 과도한 힘이 들어가게 되면 오히려 흉추나 요추 쪽에 부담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. 따라서 견갑골에 너무 과도하게 힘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해 줍니다. 다음 동작은 고무카 아사나입니다. 이 동작은 골반을 교정시켜주는 아주 좋은 자세입니다. 무릎이 서로 위아래로 겹쳐 있을 수 있도록 하는데 이때 위에 올라온 무릎이 엉덩이와 함께 들릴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양쪽 엉덩이를 바닥 쪽으로 계속 눌러주라고 지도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상체를 숙일 때 엉덩이가 들릴 수 있기 때문에 계속 꼬리뼈를 바닥 쪽으로 눌러줄 수 있도록 얘기해야 합니다. 또한 발이 서로 높이가 다를 경우 골반이 틀어질 수 있으므로 오른발과 왼발의 위치를 맞춰줍니다. 응용 동작으로는 팔을 위로 올려서 반대쪽 팔은 밑으로 보내서 잡는 게 있는데 이 동작에서 어깨 회전근개에 문제가 있는 사람은 잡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이때는 수건을 이용을 하거나 그조차도 힘들면 밑으로 보냈던 손을 머리 위로 올려서 팔꿈치를 잡을 수 있도록 합니다.
다음은 하누만 아사나입니다. 이 동작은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 전에 충분한 스트레칭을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자세가 매우 중요한데 뒤쪽으로 보낸 다리의 무릎이 바닥으로 향하는 것이 중요하고 양쪽 골반이 정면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합니다. 수동적으로 움직이기보다는 본인의 능력으로 능동적으로 스트레칭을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호흡을 계속 멈추지 않고 진행함으로써 근육이 조금 더 신장될 수 있는데 도움을 주도록 합니다. 다음 동작은 나바아사나입니다. 이 동작은 중심을 잡는 부위가 중요한데 꼬리뼈와 좌골결절 사이 평평한 위치에서 균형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. 다리를 뻗는 것이 힘들다면 무릎을 구부려도 괜찮습니다. 복부에 힘을 주어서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균형을 잡아줍니다.